예, 안녕하십니까. 길낚시유림TV 박성수입니다. 오늘 하루 낚시를 위해서 오늘도 좀 먼 거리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도착을 해가지고 좀 저수지를 몇 군데 보고 있어요. 해가 길다 보니까 아직 시간은 좀 충분히 있어서 오늘 또 적당하게 좀 혼자 좀 고즈넉하게 할 수 있는 데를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 장마가 지금 지난 지가 조금 되긴 했는데 곧바로 또 태풍 영향이 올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좀 각별하게 또 어떻게 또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새 뭐 이제 강수량이라든지 이게 좀 예측이 안 되다 보니까 일단 태풍 영향이 온다고 하면 낚시도 좀 내려놓고 좀 상황을 또 지켜보면서 그렇게 또 한번 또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또 다른 곳을 찾아서 가고 있으니까 얼른 또 적당한 곳 찾아가지고 낚시를 또 오늘 하루 낚시를 또 진행을 해보고 어떤 낚시가 될지 또 낚시를 하면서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하늘이 구름이 아주 멋있기는 멋있는데 장관이네. 소나기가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 또 파라솔도 피고 또 준비를 했습니다. 미끼는 오늘 이제 지렁이랑 새우를 또 준비를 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무넘입니다. 작은 소류지. 여기 한 2000평도 안 될 것 같아요. 2000평 좀 될라나? 안 될 것 같은데 그 작은 또 무넘이 옹색한 자리긴 한데 간단하게 풀 좀 잘라가지고 자리를 좀 만들었어요. 풀을 살짝 베고 앞에 풀들을 좀 찌를 찍어야 되니까 카메라 때문에 살짝 뺐습니다. 풀을. 낚싯대는 이제 조금 긴 데가 들어갔죠. 여기가 이제 요 구간만 보면 이제 이렇게 항아리 모양이죠. 항아리 모양. 그러니까 연안에 바짝 세우면 이제 수심이 이제 뭐 50, 60, 70, 80 이런 식으로 이제 바짝바짝 세우면 되는데, 이제 안쪽으로 좀 들어가면 팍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 세 대는 이제 그 갓을 중심으로 편성을 했고, 요거 이제 앞에 조금 짧은데 요거는 이제 발 앞에서 살짝 떨어지는 자리죠. 예, 그래서 메다 이상 수심이 좀 나옵니다. 이게 그 네 대만 딱 편성을 해가지고 나무도 있고 해서 어차피 뭐 여러 대 못 핍니다. 그러니까 네 대만 편성해서 한번 오늘 밤낚시를 한번 집중 있게 해봐야죠. 도시락을 싸왔으니까 도시락 싸온 걸 간단하게 먹고 미끼를 꽂겠습니다. 일단 케미만 좀 꽂아놓고 미끼는 일단 밥 먹고 와서 낚시할 때 딱 꽂아야죠. 예.
여기는 이제 작은 평지형 그 소류지인데 여기 좀 외래어 정도 있고 굵은 녀석들이 좀 제법 있는 그런 저수지입니다. 쬐그만 해도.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좀 오랜만에 와서 한번 낚시를 해보는데, 여기는 딱 그 사람들이 명당이라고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laughs> 고기가 좀 잘 나오는 그런 자리들이 있죠. 쬐그만 해도 원래 저수지가 그런 자리는 좀 살짝 뒤로 하고, 요 자리가 좀 옹색하니 그래도 좀 적당해 보입니다. 제가 하기에. 케미를 일단 좀 새 걸로 안 되면 바꿔야지 안 보이네요. 나는 연안에 좀 바짝 붙여서 하다가 여기 좀 외래어 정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은 또 낮낚시가 또 제법 잘 돼요. 이런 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베스터, 이런 데 낮낚시가 잘 되죠. 특히 이런 하절기에 낮낚시 잘 됩니다. 근데 이제 낮낚시는 내일 하기는 제가 좀 힘들고 밤낚시, 오전낚시 하고 이제 철수를 해야 됩니다. 모기가 상당히 많구나. 됐다. 케미 다 꽂아놨고 도시락 좀 간단히 빨리 먹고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모기가 많네. 모기가 많아. 짜짜, 새우도 잘 있고 지렁이도 있고. 땀이 아우 좀 나네요. 바람이 불면 좀 시원한데 여기가 지금 산간 내륙 지방인데 여름엔 그래도 좀 시원한 곳인데, 아, 뭐 어디 가든 덥기는 매한가지입니다. 예. <laughs> 아, 네. 더우니까 이거 술은 잘 못하지만 이거 맥주 한잔 시원하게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뭐 조리하기가 좀 힘들죠. 하루 낚시고 간단하게 또 먹고 빨리 낚시를 해야 되니까 닭고기 앞다리살, 이제 요새는 다 포장돼서 잘 나오잖아요. 그거 그냥 오다가 좀 하나 샀습니다. 저기 편의점에서. 예. 사가지고 간단하게 빨리 이거랑 밥이랑 김치랑 대충 먹고, 예, 그러고서 이제 낚시 진행하고 있다 새벽 때 뭐 배고프면은 뭐 간단하게 또 야식 뭐 해서 먹고 내일 나가면서 식사하고 뭐 이렇게 복귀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아유, 아유, 꿀맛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원래 맥주를 잘 즐겨하진 못해요. 잘 마시지는 못하는데 여름에는 또 이렇게 시원하게 먹으면 좋더라고요. 예, 아유, 땀을 좀 쏟았더니 시원하네, 좋네요. 아이고, 또 먹는 것도 다 이것도 하나의 낚시의 과정이고 일입니다. 예, 소홀히 하면 안 되죠. 낚시의 또 하나의 과정이니까 부지런히 잘 차린 건 없지만, 영양소 있게 먹고 자리에 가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시원하네. 아, 덥다. 조명이 없으니까 좀 어두운데 이 후레쉬를 좀 한번 켜보겠습니다. 새우를 좋은 녀석을 한번 또 한 마리. 낮낚시를 하면 지금 지렁이를 사용해 볼 만한데, 이제 바로 그냥 새우를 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좀 지나서. 이제 얼음을 넣어놓고 물 사박자박 살짝 넣어놓으니까 애들이 이제 저기죠. 이제 수온이 쉽게 말하면 <laughs> 너무 차니까, 움직임이 없어요. 약간 기절한 것 같이. 죽은 게 아니라 싱싱하게 살아있는 겁니다. 오케이. 찌가 좀 올라와 있어야 돼요. 어차피 여기서 입질하면 끌고 들어가는 확률이 높으니까. 자, 한번 또 이렇게 해보자. 자, 넘어가. 새벽녘부터 이제 개구리 밥이 지금 많이 밀려왔는데, 제 채비에는 거의 상관이 없기 때문에, 오늘 좀 약간 늦은 오전까지 낚시를 할 건데요. 미끼는 이제 지렁이도 같이 오늘은 병행을 해가지고 오전에는 사용을 하겠습니다.
지렁이 입질. 우와, 우와, 배스냐 뭐냐? 아유, 자라가 나왔어. 에이, 참. 영차. 에이, 자라네, 자라. 자라, 아이고. 야. 아이고. 잡다, 뭐냐, 이거. 자라냐? 아, 이거 또 자라네, 이거. 아, 이거 아까 그놈이냐, 뭐냐, 너? 아, 이거 자라, 자식이고. 야. 자라, 이거. 참나. 이렇게 자꾸 나와, 이놈아. 어? 자라가 이렇게. 아이고. 빠졌다. 다행이다. <laughs> 자동으로 빠졌습니다. 바로 채가지고, 다행히. 에이, 다행이야, 다행이야. 저것도 빼주려면은 또 까다로운데 다행입니다. 아까 나왔던 녀석보다 살짝 큰 것 같은데 뚜껑이 다른 녀석 같기도 하고요. 오늘도 참 뭐 날씨가 엄청 무덥습니다. 습하고 뭐 소나기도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근데 지금 여기 앞에 제방 쪽에 저기 현지 분께서 좀 예초 작업을 좀 하시네요. 더운데 무더운데 참. 저도 이제 슬슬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사냥술이 원래 붕어가 탁 멋있게 나와줘야 완성이 되는 건데, 예, 아쉽게도 또 붕어를 얼굴을 보는 데는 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 영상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게 뭐 고기 안 나오는 영상, 이런 거 자꾸 뭐 올리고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이게 낚시도 한 부분이고, 예, 저는 뭐 굳이 그런 거를 이렇게 감추고 싶진 않습니다. 예, 일단 영상을 찍으러 왔으면 조과를 떠나서 업로드는 항상 합니다. 다만 이제 제가 좋은 붕어를 낚으려는 그 마음을 갖고 왔는데 참 아쉽긴 합니다. 밤 사이에 엄청 묻어가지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땀이 아주 줄줄줄 흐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빨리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또 일정이 있으니까 또 빨리 또 서둘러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어떤 좋은 곳에 가서 제가 또 낚시를 할지 모르겠지만, 또 한번 시원한 곳에 가서 한번 또 대를 한번 또 들여 봐야죠. 예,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요. 또 참 재미없지만 또 이렇게 시청 항상 해주시고 찾아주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제가 감사드리고요. 올해는 제가 한번 꼭 한번 자리를 마련하겠다 했는데, 이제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한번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때 한번 또 우리 항상 대면하지 못했지만, 그날 또 한번 좋은 분들 만나 뵙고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빨리 정리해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보자. 아이고.